안녕하세요, 무난한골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건 저희 아마추어들이 진짜 안 되는 거 뭐죠? 수직 낙하. 이 수직 낙하가 왜 저희 아마추어들이 잘 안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되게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도 원래 수직 낙하를 안 했었어요. 당연히 저도 아마추어고 레슨을 안 받아봤었으니까. 네, 최근에 진짜 연습을 좀 많이 하면서 깨달은 게 몇 가지가 있거든요. 이거는 아이언으로 할게요. 쉬운 게 아이언이니까. 자, 8번 아이언이거든요. 결국 수직 낙하란 뭐예요? 자, 백스윙을 했을 때 바로 이렇게 덮여 들어가지 않고 좀 이렇게 둘러서 내리는 느낌, 이런 걸 저희가 수직 낙하라고 하잖아요. 뭔가 용어적으로 최근에 이제, 근데 저희 아마추어들이 이 수직 낙하를 하려면 이 선결 조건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우선 첫 번째, 이 백스윙 궤도인데요. 저희가 항상 제 영상에 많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희는 거의 이렇게 돌리는 백스윙을 많이 해요. 이렇게 돌리는 백스윙. 만약에 이렇게 저희 어드레스 각도 때, 어드레스 했을 때 이 샤프트 이렇게 각이 있다면, 샤프트가 이렇게 연장선이 있다면 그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이 백스윙을 많이 하는데, 이 백스윙을 하면 수직 낙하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 이렇게 그렇게 돌리는 백스윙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 공간이 없어요. 떨어지는 공간이. 이렇게 뭐 칠 수가 없어요. 자, 돌린 다음에 뭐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맞나? 왜 난 수직 낙하가 안 되지? 이러신 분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만약에 수직 낙하 연습을 하신다면. 그럼 이런 백스윙을 하실 확률이 진짜 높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제 예전 영상이 엄청 많아요. 저는 이 백스윙을 하지 말라는 이거는 거의 100%라고 보시면 돼요. 프로분들, 뭐 모든 레슨 이렇게 하는 프로님들은 없어요. 물론 저는 조금 더 과하게 이렇게 닫혀서 가는 편이긴 해요. 근데 그거는 조절하면 되는데 결국엔 이 여기만 침범 안 하면 되거든요. 만약에 돌려서 간다 그럼 이렇게까지만 돌리고 이렇게 올리는 분들도 있고, 결국 이런 느낌. 많은 프로분들이 거의 이거예요. 저는 좀 많이 닫아서 이렇게 가는 느낌이라면 많은 프로님들은 거의 이렇게까지 잘 가서 이렇게 올리는 느낌. 이걸 연속 동작으로 이렇게. 결국엔 이렇게만 안 돌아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은 다 가능해요. 더 전 닫히는 느낌이고 프로님들은 좀 더 여기 선에 더 붙는 느낌이긴 해요. 당연히 안 그런 프로님도 있지만 저도 약간 닫혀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이 백스윙이 돼야 여기 안 걸리는, 이 돌리지 않는 백스윙이 돼야 이 수직 낙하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다. 보세요. 이거 공간이 생기죠. 근데 돌려서 갔다? 또 공간이 안 생겨. 보세요. 다르죠? 이거랑 이거랑 너무 다르잖아요. 이게 첫 번째고요. 다음 두 번째는 오른팔이에요. 오른 팔꿈치.
이것도 아마추어들은 거의 똑같아요. 거의 다 백스윙 하고 나서, 물론 이 아까 말했던 이 백스윙 맨 처음에 이 테이크백이 제일 문제긴 해요. 이게 이렇게 되니까 이것도 접힐 확률이 제일 높은 거거든요. 뭐 이거 다 치더라도 두 번째는 저희가 백스윙을 테이크백까지 간 후에 그 다음 올릴 때 어떻게 많이 올리냐면 오른팔을 많이 이렇게 접어요. 진짜 많이 접어요. 근데 이것도 뭐 제 영상에 있지만 접지 않고 이 어드레스 그대로 그냥 이렇게 돌리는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돌리는 느낌. 이렇게 돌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팔이 계속 약간 접지 않는 느낌으로 해야 이 수직 낙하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접어버리면 어떻게 되냐? 수직 낙하할 공간이 없고 이거 다시 펴야 되잖아요. 오른팔을. 펴야 되니까 또 이게 또 안 돼요. 수직 낙하가. 이 두 가지. 그다음 하나 더. 마지막 하체. 또 저희가 맨 처음 백스윙 할 때 어떻게 많이 하게 되냐면 배우지 않고 저희 아마추어들은 백스윙 시작할 때 하체가 같이 돌아버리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같이 돌아버리면 이 헤드도 당연히 이렇게 같이 돌아갈 확률이 높고 그러면은 수직 낙하할 또 공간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테이크백 때까지는 최대한 버티는 느낌으로 해도 이게 하체가 자, 버티는 느낌으로 해도 하체가 알아서 돌아요. 지금 저는 이렇게 버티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하체가 알아서 돕니다. 근데 같이 돌리면 어떻게 되나? 이렇게 돌아져 버려요. 그러니까 최대한 버티고 버티고 버틴 후에 그 다음 조금, 자, 하체를 최대한 버틸게요. 버티고 버텨도 버텨도 알아서 이렇게 돌아가요. 그 다음 top 거의 다 왔을 때 살짝만 더 돌려주면 이게 끝이거든요. 하체 쓰는 건. 제가 최근에 정말 하체 쓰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제 느낌에 원래랑 똑같지만 top에서 꼬임을 좀 더 하는 정도, 이 정도거든요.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가 선결돼야만 수직 낙하를 할 수 있다. 그 다음 제가 생각했을 때 수직 낙하를 해야 되는 이유는 일관성도 일관성이고 이 수직 낙하, 저희 느낌의 이 수직 낙하를 해야 샤프트가 이렇게 45도 각도로 잘 써지더라고요. 특히 드라이버, 뭐 우드, 롱아이언 특히. 그리고 아이언도 똑같아요. 그냥 솔직히 수직 낙하하는 느낌이 양이 좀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결국엔 다 이런 식으로 쳐야 결국엔 일관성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공이 샤프트가 어쨌든 제대로 궤도가 쓰여지니까 당연히 이렇게 필드에서, 특히 필드에서, 왜냐면 항상 갈 때마다 느낌이 다르잖아요. 저도 당연히, 저는 요새 정말 스코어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되게 여러 과정을 겪고 있어요. 진짜 막 생크도 나고 지금 난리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뭐 핸디캡 딱 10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 뭐 많이 칠 때는 진짜 90개도 넘고, 잘 칠 때는 진짜 70개 무조건 들어오고, 거의 80대 초반 이렇게 놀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 정말 더 느낀 게 진짜 이 수직 낙하 느낌을 해야 뭔가 일관성이 더 있는 느낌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물론 모든 골프의 기본은 저는 손목 힘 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지금은 수직 낙하 얘기하자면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테이크백 때 안 돌리는 거, 두 번째 오른팔 안 굽히는 거, 세 번째 맨 처음에 테이크백 때 하체 버티는 거, 이 세 가지가 돼야 수직 낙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수직 낙하할 때 기본은, 자, 백스윙 타고 딱 갔어요. 수직 낙하를 이런 식으로 풀면서 나오는 게 아니고 손목에 힘을 빼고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에 같이 하체가 회전이 되면 애가 정확히 임팩 지점에 그 프로님들 말하는 딱 이 임팩 느낌 딱 보이죠? 이거 이 K자, 역 K자라고 하죠. 딱 이 느낌이 와요. 그게 아니고 우리는 어떻게 치게 되면 이렇게 역 K자가 아니고 뭔가 이렇게 덮어치는 느낌이 많이 나요. 근데 역 K자를 만들려면 이 수직 낙하랑 합쳐서 해야 이 역 K자가 됩니다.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세 개는 근데 솔직히 고치기도 좀 어렵긴 해요. 왜냐하면 습관의 문제랄까? 저희의 습관, 이때까지 계속 이렇게 쳐왔는데 이거를 당장 바꾸면 당연히 공이 안 맞고, 특히 필드에서 이렇게 치기가 진짜 어려워요. 근데 그거를 겪고 나면 무조건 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맨 처음에 필드에서 안 맞다가 이제 슬슬 이제 적응이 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왜냐면 이거는 뭐라 그러지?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정말 많은 프로님들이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